닥터파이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파이어입니다. 자, 제가 좀 많이 정신적으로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시 힘내서 작품 활동을 어, 계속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만들 거는 이 스파이더맨의 웹슈터입니다. 여러분, 지금 영화 파 프롬 홈, 어, 스파이더맨이 지금 새로 어, 칠월 개봉을 앞두고 있죠. 그래서 굉장한 흥행을 또 예고하고 있는데, 그래서 요번에 나오는 웹슈터가 어떤 형태인지 한번 찾아봤더니 이게 파 프롬 홈 영화의 스파이더맨의 웹슈터, 아, 슈트의 새로운 어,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웹슈터도 봤더니 바뀌었어. 이 아저씨는 뭐야? 어, 동양인 아저씨인 것 같은데, 자, 어쨌든 <laughs> 좀 더 깔끔하게 바뀌었죠. 그냥 점에 불과하게 여기서 이제 거미줄이 나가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요 파프롬 홈에 나오는 스파이더맨 웹슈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품도 어떤 아이디어로 만들게 될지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예!
자, 여러분, 오늘의 이 주 재료는 좀 위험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안전하게만 잘 활용을 한다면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이 라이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요 라이터를 일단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이거가 어, 적당히 남아있는, 가스가 남아있는 라이터인데 가스를 일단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분해를 처음 해보니까 저도 지금 긴장이 되네요. 어, 옳지. 어, 이거 그냥 빠지네. 자, 요것도 살짝 벌려서 벌려서 어우, 지가 알아서 나가네. 아, 요게 요걸 딱 누르면 요 심지가 들리네요. 요렇게 짝짝짝짝. 야, 이거 어떻게 꽂았지? 어, 됐다. 어쨌든 얘만 빼면 되니까. 어, 이거 빠지네? 이것만 돌아가서 빠지면 되거든요? 어, 빠진다, 빠진다. 어, 됐어, 됐어. 아하, 이거 다 뺄 필요가 없구나. 오케이. 여기만 이렇게 빼주면, 오, 어, 빠졌다. 됐어. 어, 이제 됐어. 아, 이 안에 이렇게 좀 솜 같은 게 있는데 여기 없어야 이제 안에 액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가스가 너무 한 번에 새지 말라고 이렇게 솜 형태로 필터같이 딱 그 안에다 저 집어넣는 것 같거든요. 이거 저거 필요 없고, 자, 요 볼펜심이 두께가 똑같기 때문에 이걸로 싹 잘라서 다시 조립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원래대로 이제 요 심만 교체를 해준 겁니다. 지금 심만 심만 교체를 해서 여기다가 다시 조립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됐어. 이렇게 잠궈주고 원래대로 조립하면 되겠죠. 이제 요것만 필요할 것 같아요. 요거. 오케이. 이렇게 들어오면 요게 요렇게 요렇게 나오면 됩니다. 오케이, 됐어. 자, 이제 요, 요게 일단 기본 개조가 다 끝났고요. 이제 얘는 다 필요 없어. 안녕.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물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 주사기랑 구멍이 안 맞아요. 이게 훨씬 커서 요거에 맞추려면은 뭐 잠깐 머리를 쓰자면 요 글루건을 좀 뚫어가지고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글루건 막대기를 살짝 잘라서 요 녀석 굵기랑 같은 드릴로 여기를 좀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작은 구멍, 이쪽은 큰 구멍 이렇게 양쪽으로 뚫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야 이게 맞겠죠? 그래서 주사기에 이렇게 딱 이쪽은 꽂아주고, 자, 물을 이렇게, 자, 요거를 살짝 이렇게 올려서, 요, 요 올려 들어가요. 요거 올려서 이거를 주사기를 이제 여기다 넣어주면 물이 이렇게 들어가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걸 누르면 이제 발사가 될 겁니다. 보세요. 갑니다. 발사! 이렇게 발사가 돼요. 보셨죠? 자, 이제 이렇게 발사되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어, 요거를 가지고 어, 웹슈터에 장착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음, 아주 신박한 원리입니다, 이거. 좋았어. 자, 그래서 이제 요 고무장갑, 우리 마미손을 <laughs> 사용을 해가지고 어, 스파이더맨 장갑을 만들어줄 건데, 요것도 상당히 머리를 좀 써야 됩니다. 어, 한 번에 쉽게 되는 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왼손으로 이걸 쏴줄 거기 때문에 왼손을 기준으로 할게요. 근데 지금 보면은 스파이더맨 장갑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요 장, 마미손 고무장갑을 끼고 있죠, 스파이더맨. 근데 그 바깥으로 요 검은색 부분이 있어요. 여기도 보면은 완전 뒤덮고 있죠, 검은색이. 어, 그래서 요게 지금 제 생각에는 뭐 칠을 해준다거나 뭐 이상한 걸로 지금 하면은 요 딱 달라붙는 스판에 요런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이 그냥 이 마미손 고무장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 가운 안에 있는 마미손 고무장갑은 그냥 이대로 쓰면 되는데 이 바깥에 이제 까만색 선을 만들어줄 무언가가 필요하잖아요. 그거 요걸로 똑같이 해주면 돼요. 근데 보시면 지금 이게 엄지손가락 때문에 모양이 다르잖아요. 네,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이걸 뒤집어. 이야, 요거를 뒤집습니다. 이야. 자, 손가락이 안 빠진 거는 여기다가 입으로 불면 다 펴져요. 이렇게 해결이 됐죠? 요걸 속으로 해야겠다. 이게 매끈해가지고 겉에를 요 토돌토돌한 요 느낌으로 검은색 장갑을 똑같이 이렇게 딱 손 따가지고 만들어주면 손에 딱 맞게 들어가겠죠? 좋네. 그럼 이제 요거를 잘라서 저 파프롬 홈에 나오는 스파이더맨 손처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짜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라카칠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옥상에 가서 라카칠을 했는데 까먹고 카메라 안 가져와가지고 색칠하는 장면은 생략이 됐습니다. 어쨌든 라카로 뿌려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따가 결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이따가 요거 두 개가 이렇게 합쳐질 거고, 이제 아까 만들었던 이 라이터 물총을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누르는 장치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지금 주변의 사물들을 재활용할 걸 좀 살펴보니까 요 스카치 테이프의 요 부분 있죠. 요게 딱 손잡이로 하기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잘라가지고 여기다 딱 달아주면은 기가 막힌 이 웹슈터 요 발사장치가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닥스칼리버! 빰빠밤빰빠. 자, <laughs> 일 초에 사만 번 진동하는 칼로 이 플라스틱을 아주 쉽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이런 발사장치가 완성이 됐죠. 그리고 이 고무장갑에서 구멍을 이렇게 뚫어줬죠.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고, 자, 이렇게 스파이더맨 손을 딱, 오, 진짜 짱이다. <laughs> 이렇게 하고 아까 전에 만들었던 이 검은색 장갑을 한 번 더 껴줍니다. 껴주고 여기 벌어지는 거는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딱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기가 막히죠? 스파이더맨 장갑. 자, 이제 장갑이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요 라이터에다가 어, 약간 이렇게 하얀 물을 준비를 했어요. 물감을 풀어가지고 스파이더맨이 약간 거미줄이 뿌연색이니까, 하얀색이니까. 그래서 요거를 주사기로 이렇게 아까처럼 싹 빨아가지고 이거를 아까 뚫어놓은 구멍에다 넣으면 되겠습니다. 따라라. 이렇게 해서 요거를 딱 눌러주면 발사가 되겠죠? <laughs> 딴따라 따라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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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따라.
자, 이렇게 해서 오, 멋있다. 스파이더맨 웹슈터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어, 진짜 슈트 같아요, 느낌이. 어, 착용감이 굉장히 지금 좋고 빡빡하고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까지 느낌이 날 줄 몰랐는데. 야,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신의 한 수야. 고무장갑. 야, 씨. 촥, 촥, 촥. 이것만 누르면 이제 나갑니다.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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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laughs> 자, 그래서, 자, 이제 스파이더맨 웹슈터를 어쨌든 간단하게 다 만들어 봤으니까 이제 요걸 한번 발사를 해봐야겠죠? 지금 제가 아까 마지막에 여기 하얀색 액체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게 발사를 해서 그 스파이더맨의 웹슈터가 거미줄을 쏠 때 느낌이 나는지 한번 마지막으로 확인해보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과연! 어? 자, 잠깐 수술을 했습니다. <laughs> 부러져가지고. 오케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발사! 예! <laughs> 야, 확실하게 쐈어, 확실하게. <laughs> 약간 웹슈터의 그 거미줄 발사하는 느낌처럼 이걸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또 이거 언제든지 이거 이렇게 빼가지고 돌려가지고 재장전하면 돼요. 지금 물 이게 한 번 쏘면 쫙 다 나가기 때문에 어, 재장전해서 쓰면 됩니다. 어, 미성년자나 어린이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라이터를 어, 이렇게 분해하는 과정은 어쨌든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절대로 미성년자분들은 따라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이미 성인이신 분들도 환기가 잘 되는 상태에서 이거를 꼭 하셔야 되겠다고 제가 주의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어였습니다. 예.
Doctor. Doctor.
불장난이 보고 싶지? 닥터파이어. 장난감이 갖고 싶지?